집 양식, 생활 양식, 삶의 방식, 어? 그리고 식, 식문화, 인사문화, 어? 예절문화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화는 이렇게 삶의 양식이나 이런 것들을 다 바꿔놓는다. 그런 차원에서 문화는 중요하다. 둘째는 유대민족의 이천 년의 역사 동안 유랑한 상, 아, 유랑했던 것들을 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유대민족이 이천 년 동안 자기 나라가 없었어요. 영토가 없었어요. 지금으로 따지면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 이스라엘 민족이 이천 년 동안 유랑했어요. 여기 저기 저기 돌아다니면서 중동 인근을, 유럽 인근까지 유랑했어요. 그러니까 자기 영토가 없었기 때문에. 그러면서 형성된 문화가 있을 것 아닙니까? 그 문화. 세 번째는 징기스칸의 후손들. 주로 페르시아, 중앙아시아, 칸국 건설한 이런, 이런 지역, 그리고, 어, 몰락동화, 이런 것들을 좀 사, 생각해 보세요. 징기스칸은 어땠습니까? 그 광활한 영토를 차지한 그런 민족 아닙니까? 그러니까 서로, 어, 쫓고 쫓기고, 어? 그런 관계 속에서, 어, 양식된, 어, 어, 그리고 부상한 그런, 어, 후손들의 문화, 다를 것 아닙니까? 그렇죠? 문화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네 번째는 우리나라를 좀 보겠습니다. 한민족의 생존 역경. 자, 한민족은 어떻습니까? 주변에 너무도 강한 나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대표적으로 중국과 일본이죠. 굉장히 크고 강한 나라 속에서 한민족은 그 생존을 위해서 그 역경을, 어, 헤쳐나가야 했었습니다. 강한 나라, 큰 나라들이죠. 다. 몽고도 크죠. 중국도 크죠. 일본도 크죠. 위에 러시아도 크죠. 굉장히 큽니다. 그런, 그런 큰 나라 속에서 생존해 나가기 위한 역경. 그래서 한민족은 어떤 문화가 있어요? 한의 문화가 있죠. 한의 문화. 예, 많은 핍박과 이런 것들을 받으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리고 또 어떤 문화가 있습니까? 굉장히 열정적으로 열심히 일하죠. 한국인처럼 열심히 일하는 나라가 없어요. 근로자들이 당연히 야근하고요. <laughs> 그렇죠. 유럽에 가면요, 아, 그리스 같은 나라. 저도 그리스 가서 깜짝 놀랐는데, 그리스의, 어, 재정위기가 터졌을 때 그리스에 갔었는데, 그리스에 있는 국민들한테 그냥 물어봐요, 제가. 막 놀고 있어요, 해변에서. 그래서, 어, 뭐 불안하지 않냐? 지금 그리스 위기인데. 뭐 상관없대요.
자기하고 상관없대요. 자기는 잘 산대요. 뭐 그런 얘기도 많이 들어보고, 또 그리스 사람들은 어때요? 응? 오전에 일하다가 낮잠 시간이 있어요. 그리고 네 시에 일이 끝나요. 낮잠 시간 두 시간 낮잠을 자고 네 시에 일이 끝납니다. 그러니까 근로자들이 이렇게 열심히 일을 안 해도 잘 살아요. 문화 자체가. 근데 한민족은 이런 수많은 생존 역경을 이겨나가면서 어, 버텨왔기 때문에 어, 굉장히 열심히 일하는 음, 그런 성향이 있죠. 그런 것들이 하나의 어, 문화가 어, 그런 여러 가지 어, 민족성을 낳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또 가정문화와 조직문화도 어, 마찬가지죠. 어, 가정문화와 조직문화도 이런 한민족의 생존 역경 속에서 어, 낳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자, 문화가 정말 중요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까? 인간의 아들, 어? 인간은 문화의 아들이다라고 얘기한 것처럼 문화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것들이 인간의 삶을 결정하고, 그리고 인간은 그런 문화에 의해서 결정되어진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인간에게 있어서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 소절, 어, 마무리하고요. 어, 이 소절 이제 공부하실 저 준비, 마음의 준비 하시면 좋겠습니다.